혹시 알고 계셨나요? 육십 세가 넘으면 우리의 몸은 해마다 최대 팔 퍼센트의 근육을 잃어간다는 사실을요. 그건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힘이 빠지는 게 아닙니다. 조용하지만 꾸준히 우리 몸의 근육 공장이 조금씩 문을 닫아가기 때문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한때는 장보러 나가서 무거운 장바구니를 번쩍 들 수 있었는데 이젠 한 손에 들기도 버거워졌습니다. 예전엔 계단 몇 층쯤은 가볍게 오르내렸는데 요즘은 한 층만 올라가도 다리가 후들거리고 숨이 차오르죠. 이건 단지 나이가 들어서 그래 라는 한마디로 설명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근육 감소가 있습니다. 전문용어로는 근감소증, sarcopenia 이라고 부르죠. 이건 단순히 외형의 변화만이 아니라 우리 몸의 기능 전체가 서서히 약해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최근 저는 이 오래된 상식을 뒤집는 놀라운 연구 결과를 보았습니다. 바로 별표 별표 하버드 의대, Harvard Medical School, 별표 별표에서 발표된 이천이십사 년 최신 연구였어요. 이 연구는 육십 세 이상의 성인 팔백사십칠 명을 대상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참가자들은 단 한 달 동안 오직 특정한 운동 루틴만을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단 삼십 일 후 그들의 근육량은 평균 사십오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사십오 퍼센트라니요. 그건 오 년 넘게 줄어들었던 근육을 단 한 달 만에 되돌린 수준이에요. 이 결과를 이끈 연구 책임자 별표 별표 마이클 첸 박사, Doctor 마이클 첸, 별표 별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시니어 피트니스 분야에서 이런 결과는 본 적이 없습니다. 이번 연구는 노화된 근육을 되살릴 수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이 연구의 진짜 놀라운 점은 그 운동들이 복잡하거나 비싼 프로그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헬스장에 가서 무거운 덤벨을 들 필요도 없습니다. 집 안의 좁은 공간에서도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단 다섯 가지 간단한 동작일 뿐이에요. 그럼 왜 이 단순한 동작들이 이렇게 강력한 결과를 낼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근육 합성 반응, myofibrillar protein synthesis, 즉 우리 몸의 근육 재생 공장을 깨워주는 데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육십 세가 넘으면 이 기능이 멈춘다고 생각합니다. 이젠 나이도 있고 근육은 그냥 빠지는 거지. 하지만 과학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육 생성은 멈추지 않는다. 다만 올바른 자극을 받지 못했을 뿐이다.
즉, 당신의 몸은 여전히 근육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단지 그 능력을 별표 별표 깨워줄 올바른 스위치 별표 별표가 필요할 뿐이에요. 그리고 그 스위치는 생각보다 훨씬 단순합니다. 하버드 연구팀은 이 운동 루틴이 단지 근육량만 증가시키는 게 아니라 세포 수준에서 노화 신호를 되돌리는 효과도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특히 존스홉킨스 의대의 보조 연구에서는 리스트에 있는 한 가지 핵심 운동이 하루 단 십 분만 제대로 수행해도 별표 별표 세포 노화 지표 Cellular Aging Markers 별표 별표를 최대 십오 년 젊게 되돌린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히 몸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몸의 시간을 되돌리는 효과라고 할 수 있죠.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몇 살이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의 몸은 여전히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세포는, 근육은, 심지어 마음까지도 올바른 방법을 만났을 때 다시 살아납니다. 육십 세든 칠십 세든 팔십 세든 우리는 여전히 움직일 수 있고 강해질 수 있습니다. 단지 나는 늙었어 라는 생각이 그 가능성을 가로막고 있을 뿐이에요. 이제 여러분께 작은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댓글로 당신의 나이와 현재 보고 계신 장소를 남겨주세요. 저희는 모든 댓글을 하나하나 직접 읽고 있습니다. 나는 육십팔 세인데 다시 건강을 되찾고 싶어요. 저는 부산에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운동 시작합니다. 이런 댓글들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에게 다짐이 됩니다. 우리는 이 영상을 단순한 정보로 끝내지 않을 겁니다. 이건 당신의 인생을 되돌리는 시작점이에요. 지금부터 소개할 다섯 가지 운동은 누구나 따라 할 수 있지만 그 효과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이건 단순한 근육 운동이 아니라 당신의 몸과 마음을 젊게 만드는 회복 루틴입니다. 매일 단 십에서 십오 분만 투자하면 지금보다 더 단단하고 가벼운 몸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 시리즈의 다섯 번째부터 첫 번째까지 모든 운동에는 공통된 원리가 있습니다. 바로 별표 별표 몸에 사용되지 않은 근육을 다시 깨워주는 것 별표 별표입니다. 당신의 몸은 여전히 살아있고 그 안에는 재생의 잠재력이 남아 있습니다. 까마말풍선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우리의 첫 번째 운동은 균형과 고관절 힘을 동시에 되살려주는 가장 기본이지만 가장 강력한 루틴입니다. 이 동작은 단순히 넘어짐을 방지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당신의 걸음걸이를 바꾸고 다시 별표 별표 내가 내 몸을 지배하고 있다 별표 별표는 감각을 되찾게 해줄 거예요.
허브 준비되셨나요? 이제 운동 오 번 Standing Knee Raise, Standing Knee Raise with Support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건 지금 당신이 일어서서 단 한 발을 들 수 있다면 누구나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동작이에요. 지금부터 하루 단 십 분으로 당신의 몸속 근육 공장을 깨워봅시다. 다음 파트, 파트 이에서는 이 운동의 정확한 자세, 근육 자극 포인트, 그리고 시니어에게 이 동작이 넘어짐 방지 운동의 핵심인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감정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파트 사. 엉덩이 근육을 깨우는 glute bridge, glute bridge. 이제 당신의 몸에서 가장 강력한 근육, 별표 별표 둔근, glute, 별표 별표를 활성화시킬 차례입니다. 이 근육은 단순히 엉덩이의 모양을 결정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당신의 허리 건강, 걷기 속도, 균형 감각, 심지어는 넘어짐의 위험까지 좌우합니다. Glute bridge는 누워서 하는 단순한 동작이지만 그 효과는 놀라울 정도로 크고 과학적으로 입증되어 있습니다. 유씨에서 진행된 이천이십삼 년 대규모 연구에서는 육십 세 이상 성인 사백오십육 명이 매일 glute bridge를 수행했습니다. 단 사 주 만에 그들의 둔근 힘이 사십이 퍼센트 증가했고 허리 통증이 삼십육 퍼센트 감소, 걷기 속도는 삼십이 퍼센트 향상, 그리고 의자에서 손을 쓰지 않고 일어날 수 있는 능력은 무려 사십팔 퍼센트나 향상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모든 결과가 단 한 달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이 운동의 가장 큰 장점은 누워서 하기 때문에 균형 걱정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엉덩이 근육, 햄스트링, 복부, 그리고 심지어 골반저근까지 모두 활성화됩니다. 자, 이제 정확한 방법을 따라 해봅시다. 키캡 일. 바닥에 눕기. 요가 매트나 카펫 위에 편안하게 등을 대고 눕습니다. 무릎을 굽히고 발바닥을 바닥에 평평하게 두세요. 발의 간격은 엉덩이 너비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키캡 이. 기초 자세 정렬. 발은 엉덩이에서 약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이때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 정강이가 거의 수직이 되면 됩니다. 팔은 몸 옆에 두고 손바닥은 바닥을 향하도록 하세요. 키캡 삼. 복부를 먼저 조이기. 엉덩이를 올리기 전 복부에 살짝 힘을 주마 허리가 바닥에 닿도록 살짝 눌러줍니다.
이 동작은 별표 별표 후방 골반 기울임, posterior pelvic tilt, 별표 별표이라 불리며 허리 부상을 예방하고 엉덩이 근육 활성화를 삼십팔 퍼센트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키캡 사 엉덩이 근육 수축. 마치 호두를 엉덩이 사이에 끼워서 깨뜨린다는 느낌으로 둔근을 강하게 조이세요. 키캡 오 발뒤꿈치로 밀어 올리기. 이제 발끝이 아니라 별표 별표 발뒤꿈치, 힐, 별표 별표에 힘을 주면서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이때 발뒤꿈치로 밀어 올리면 엉덩이 근육의 활성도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 키캡 육 몸의 정렬 유지. 엉덩이를 들어 올렸을 때 무릎, 엉덩이, 어깨가 일직선이 되도록 유지하세요. 허리를 과도하게 꺾으면 허리 근육이 대신 일을 하게 되어 운동 효과가 떨어집니다. 키캡 칠 삼 초 정지. 최고 지점에서 삼 초간 멈춘 채 둔근을 강하게 조입니다. 이 별표, 별표 정적 수축, isometric hold, 별표, 별표는 근섬유 활성도를 사십사 퍼센트 증가시키며 단순한 반복보다 훨씬 더 깊은 자극을 줍니다. 키캡 팔 천천히 내리기, 사 초. 엉덩이를 내릴 때는 약 사 초에 걸쳐 천천히 내려오세요. 이 내림 구간, 이완 구간, eccentric phase에서 가장 많은 근육 성장 반응이 일어납니다. 한번 엉덩이가 바닥에 닿으면 완전히 쉬지 말고 바로 다음 반복을 시작하세요. 파란색 체크표 세트 구성. 삼 세트 곱하기 사인 십이 회 반복. 세트 사이 휴식은 일 분. 전등 운동 전 준비 팁. Glute bridge를 하기 전 glute 활성화 드릴을 오 회 해주는 것이 근육 자극 효과를 오십육 퍼센트 높이는 비결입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엉덩이를 살짝만 이, 삼 센티미터 들어 올려서 오로지 엉덩이 수축에만 집중하세요. 이게 바로 근육신경 연결, mind muscle connection을 강화하는 방법입니다. 운동 중 무릎은 절대 바깥이나 안쪽으로 밀리지 않게 항상 발끝 방향으로 곧게 정렬되어야 합니다. 목이 불편한 분은 머리 아래에 얇은 베개나 수건을 깔아도 괜찮습니다. 역도선수 강도 높이는 방법. 익숙해지면 다음 단계를 시도해보세요. 상단에서 오 초 유지. 한쪽 다리만 드는 single leg bridge. 낮은 스텝 위에 발을 올리기. 저항 밴드나 가벼운 아령을 엉덩이 위에 올리기. 이렇게 하면 둔근의 자극을 두 배로 늘릴 수 있습니다. 근육질 패트 파트 오 하체의 핵심, chair squat, chair squat.
만약 하체 운동을 하나만 할 수 있다면 체어 스쿼트가 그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이 운동은 단순히 다리 힘을 기르는 걸 넘어서 노년기의 독립적인 생활 능력을 지켜주는 운동입니다. 스탠퍼드 대학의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참가자 오백이십삼 명이 매일 체어 스쿼트를 수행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단 삼십 일 만에 다리 근력이 삼십팔 퍼센트 향상, 계단 오르기 능력 사십오 퍼센트 향상, 걷기 속도 이십칠 퍼센트 증가. 이건 단순히 운동의 효과가 아닙니다. 삶의 질 그 자체가 높아진 결과입니다. 이 운동은 신체의 가장 큰 근육, 즉 대퇴사두근, quadriceps, 햄스트링, hamstrings, 별표 별표 둔근, glutes, 별표 별표를 모두 자극합니다. 이 세 근육은 전체 근육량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며 이들이 강해질수록 몸 전체가 강해집니다. 올바른 자세, 키캡 일 의자 세팅. 무릎을 굽혔을 때 약 구십 도가 되는 높이의 의자를 준비하세요. 키캡 이 기본 자세. 의자 앞에 서서 발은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발끝은 약 십오 도 정도 바깥으로 향하게 둡니다. 이 각도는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이십삼 퍼센트 줄여줍니다. 키캡 삼 팔 위치. 팔은 가슴 앞에서 X자 모양으로 교차시키세요. 이렇게 하면 중심을 잡기 쉽고 반동을 줄일 수 있습니다. 키캡 사 엉덩이 먼저 뒤로 빼기. 무릎을 먼저 구부리지 말고 엉덩이를 뒤로 빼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마치 차 문을 엉덩이로 닫는다는 느낌으로요. 키캡 오 천천히 내려가기. 삼 초. 삼 초 동안 천천히 내려가서 엉덩이가 의자에 살짝 닿을 정도로만 내려갑니다. 완전히 앉지는 마세요. 키캡 육 올라올 때는 발뒤꿈치로 밀기. 삼 초 동안 천천히 일어서며 발뒤꿈치로 밀어 올리고 엉덩이에 힘을 주세요. 이때 의식적으로 둔근을 조이면 근육 활성도가 사십사 퍼센트 증가합니다. 파란색 체크프 삼 세트 곱하기 사인 팔 회 반복, 세트 간 일 분 휴식. 운동 전에는 반드시 오 분간 제자리 걷기나 제자리 마칭으로 다리를 워밍업하세요. 숙련되면 아래와 같이 난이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하단에서 이 초 정지 후 올라오기. 가벼운 아령을 가슴 앞에 들고 수행. 의자 없이 수행하기. 체어 스쿼트는 평생 해도 좋은 노년의 완벽한 운동입니다. 파트 육. 저항 밴드로, resistance band로 이제는 등 근육, 즉 몸의 자연스러운 갑옷을 복원할 시간입니다. 등은 우리 몸의 중심축이며 척추를 보호하고 자세를 바로 세워줍니다. 존스홉킨스 대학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성인 삼백팔십구 명이 매일 저항 밴드 로우를 삼십 일간 수행했을 때 등 근력이 사십이 퍼센트 증가, 자세 개선으로 인해 평균 삼 센티미터 키가 커졌으며 목, 어깨 통증이 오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멍증 운동 방법. 키캡 일 세팅. 튼튼한 의자에 앉아 발바닥에 밴드를 감습니다. 손바닥이 서로 마주보게 양손으로 밴드를 잡으세요. 키캡 이 시작 자세. 가슴을 펴고 어깨는 아래로 내리며 등을 곧게 세웁니다. 이때 나쁜 자세로 하면 운동 효과가 삼십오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키캡 삼 밴드 당기기. 팔꿈치를 옆으로 벌리지 말고 뒤로 곧게 당깁니다. 마치 어깨뼈 사이에 연필을 끼워서 잡는다는 느낌으로요. 키캡 사 이 초 수축 플러스 삼 초 이완. 손이 갈비뼈 옆까지 왔을 때 이 초 정지하며 어깨뼈를 강하게 조이세요. 그 후 삼에서 사 초 동안 천천히 밴드를 되돌립니다. 이때 근육 합성이 가장 활발히 일어납니다. 파란색 체크 후 삼 세트 곱하기 사인 십이 회, 세트 간 사십오 초 휴식. 강도를 높이고 싶다면 더 두꺼운 밴드를 사용하거나 밴드를 두 겹으로 감거나 몸을 살짝 앞으로 이동해 긴장도를 높이세요. 보석 파트 칠. 수정 플랭크, Modified plank. 마지막으로 연구자들이 근육의 젊음의 샘이라고 부르는 동작이 있습니다. 바로 별표, 별표, 수정 플랭크, Modified plank, 별표, 별표입니다. 하버드 의대의 이천이십사 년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성인 육백십이 명이 매일 수정 플랭크를 수행했을 때 단 삼십 일 만에 코어 근력 사십칠 퍼센트 증가, 세포 노화 지표 개선, 텔로머 효소 활성화, 균형 능력 오십사 퍼센트 향상, 낙상 위험 육십삼 퍼센트 감소라는 놀라운 결과를 보였습니다. 이 운동은 복부, 허리, 엉덩이, 허벅지까지 전신 근육을 동시에 활성화하는 올인원 루틴입니다. 수행 방법. 키캡 일 시작 자세. 바닥에 손과 무릎을 대고 엎드립니다. 손은 어깨 아래, 무릎은 엉덩이 아래에 위치하게 하세요. 키캡 이 몸 정렬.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일직선을 유지합니다. 배를 살짝 안으로 당기며 복부의 긴장을 유지하세요. 키캡 삼 호흡.
숨을 내쉴 때 복부를 조이고 들이쉴 때 몸의 중심이 흔들리지 않게 합니다. 키캡 사 유지 시간. 처음엔 십오 초부터 시작해 점차 삼십 초, 일 분으로 늘려가세요. 이 단순한 정적 동작이 몸 전체를 젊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안티에이징 운동입니다. 반짝이는 별 파트 팔 결론. 당신의 몸은 아직 늙지 않았다. 지금까지의 다섯 가지 운동은 근육을 단순히 단련시키는 루틴이 아닙니다. 이건 세포를 되살리고 몸의 시간을 되돌리는 방법입니다. 육십 세 이후에도 근육은 결코 끝나지 않았습니다. 단지 올바른 자극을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당신의 몸은 여전히 강해질 수 있습니다. 균형을 되찾고 통증을 줄이며 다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오늘부터 단 십 분이라도 이 루틴을 따라 해보세요. 당신의 몸은 분명히 변하기 시작할 겁니다. 일주일 후엔 자세가 달라지고 한 달 후엔 걷는 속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문득 거울 속에서 예전보다 젊어진 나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이것이 바로 노화를 되돌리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 그리고 당신의 진짜 회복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장면, 클리닉 안, 창문 너머 햇살이 들어오고 책상 위에는 건강서적과 약통 몇 개가 놓여 있다. 의사는 조용히 미소 짓고 시청자를 바라보며 말을 시작한다. 이제 우리 몸의 중심을 단단히 세우는 운동을 함께 해볼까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마지막 동작은 수정된 플랭크, 즉 무릎을 바닥에 대고 하는 플랭크입니다. 많은 분들이 플랭크 하면 젊은 사람들만 하는 힘든 운동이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아닙니다. 플랭크는 나이를 불문하고 누구나 자신의 수준에 맞게 조정해서 할 수 있는 아주 안전하고 효율적인 운동입니다. 먼저 바닥에 매트나 부드러운 카페트를 깔아주세요. 팔꿈치를 어깨 바로 밑에 두고 팔뚝은 서로 평행하게 어깨 너비 정도로 벌립니다. 그 다음 천천히 무릎을 바닥에 내리고 머리부터 무릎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자세를 잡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허리, 엉덩이가 밑으로 꺼지거나 반대로 너무 위로 들리지 않게 주의하세요. 허리가 꺾이면 척추에 압력이 가해지고 운동 효과는 반으로 떨어집니다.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배꼽을 척추 쪽으로 살짝 당기는 느낌으로 복부에 긴장을 주세요. 마치 깎이는 바지를 입고 지퍼를 올리는 느낌이랄까요. 이 동작 하나로 복부 안쪽 깊숙이 숨어있는 횡복근이 활성화됩니다. 이 근육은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벨트 역할을 해서 허리를 안정시키고 자세를 곧게 유지해 줍니다. 그리고 숨을 참지 말고 천천히 자연스럽게 호흡하세요. 숨을 멈추면 혈압이 올라가고 어깨에 불필요한 힘이 들어갑니다. 복부의 긴장은 유지하면서도 가슴이 부드럽게 오르내리도록 자연스럽게 들이쉬고 내쉬는 것이 핵심입니다. 얼마나 버텨야 할까요? 처음엔 십오 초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십오 초가 짧게 느껴질지 몰라도 처음에는 그 십오 초가 전신의 근육을 깨우는 시작점이 됩니다. 익숙해지면 점차 삼십 초, 사십오 초, 그리고 일 분으로 늘려가세요. 하지만 오래 버티는 것보다 중요한 건 정확한 자세입니다. 자세가 흐트러질 때마다 내 몸이 중력에 조금씩 굴복하고 있구나 하고 느끼며 다시 자세를 고쳐 세워주세요. 그 과정 자체가 근육을 키우는 훈련입니다. 이 동작은 아침에 일어나서 하면 더 좋습니다. 기상 후 삼십 분 이내에 코어 운동을 하면 하루 동안의 자세 안정성과 균형 감각이 현저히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침 햇살이 창문으로 들어올 때 잠깐 매트 위에 앉아 자신의 호흡과 자세를 느껴보세요. 그 짧은 시간이 당신의 하루를 바꿉니다. 이제 우리가 배운 다섯 가지 운동을 연결해 볼까요? 의자 스쿼트로 하체 근육을 깨우고, 브리지로 엉덩이와 허리를 강화하고, 밴드 로우로 등 근육을 바로잡고, knee raise로 균형을 잡고, 마지막으로 수정 플랭크로 코어를 안정시킵니다. 이 다섯 가지는 마치 몸의 오케스트라처럼 서로 조화를 이루며 작용합니다. 단 하나의 악기만으로는 음악이 만들어지지 않듯 이 다섯 가지는 함께할 때 당신의 몸을 조화롭게 만듭니다. 처음엔 이틀에 한 번, 즉 운동 하루, 휴식 하루의 패턴으로 시작하세요. 우리 몸의 근육은 운동할 때가 아니라 쉬는 동안 자라납니다. 휴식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니라 근육이 스스로 재생하고 성장하는 시간이에요. 이 주차부터는 주 오 일로 늘려도 좋습니다. 이때 하루는 반드시 완전 휴식일로 두세요. 오늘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하는 날이구나 하고 몸이 회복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는 게 더 큰 진전의 비결입니다. 꾸준히 하다 보면 첫 주엔 힘이 조금씩 달라지고 이 주차엔 거울 속 내 자세가 달라 보이고 한 달이 지나면 계단을 오르는 발걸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그때쯤이면 당신의 몸은 별표 별표 나는 아직 강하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스스로 느끼게 될 겁니다. 운동을 마친 뒤에는 물을 한 잔 마시고 가능하다면 단백질이 포함된 간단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우유 한 잔, 달걀, 두유, 견과류. 이 작은 습관이 근육을 보호하고 회복을 도와줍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혹시 이 다섯 가지 운동 중에서 이건 나에게 꼭 필요하다 싶은 것이 있나요? 또는 이건 조금 두려운데 그래도 한번 해볼까 하는 동작이 있나요? 지금 당신이 느끼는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신의 이야기가 같은 길을 걷는 다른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될지도 모릅니다. 장면, 의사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카메라를 바라본다. 기억하세요. 나이는 근육의 적이 아닙니다. 움직이지 않는 것이 진짜 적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몸은 다시 강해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더 많은 건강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세요. 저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 오오오 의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